어휴, 저한테 넘어오기가 이래 어렵습니다, 지금. 자, 장관님 고생이 많으십니다. 그 하나 <clears throat> 클리어하게 하고 가겠습니다. 우리 도로, 고속도로라든지 국책 사업을 하기 위해서 진행해야 되는 절차들이 있죠. 예를 들면 첫 번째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타당성 조사를 하고 기본 설계를 하고 실시 설계를 하고 있는 그런 사안들 아닙니까? 그럼 여기는 지금 현재 우리 서울 양평 고속도로의 진행 사항은 어디 부분입니까?
본 타당성 조사의 중간 단계고요.
예, 예.
거기에서 새끼쳐서 그러니까 병행해서 전략 환경 영향 평가의 주민 설명 단계입니다.
예. 예.
7월 6일이 그 날짜였습니다.
근데 보통의 우리 국민들께서 오해하시는 부분들이 뭐냐면 예비 타당성 조사가 통과가 되면 그 노선에 따라서 해야 된다라고 인식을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민주당에서도 지금 거의 이례적이다. 예비 타당성 조사가 통과된 후에 타당성 조사를 하면서 뭐 종점이 바뀐 부분에 대해서는 극히 이례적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희들이 그 자료를 받아본 바에 의하면 99년도 이후에 고속도로 사업 24건 중에 14건이 타당성 조사를 하면서 바뀐 걸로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게 맞습니까? 어떻습니까?
예, 이미 그와 관련된 도표를 드린 바가 있고요. 핵심만 말씀드리면 예비 타당성 조사는 그야말로 예비 타당성 조사고 기획재정부가 과연 돈주머니를 풀 거냐 말 거냐 이거를 조사하는 단계입니다. 주로 용역비도 한 1억 내지 2억 정도고요. 지도 사용도 2만 5천 내지 5만 분의 1 지도를 사용합니다. 예. 대체로 그 사업의 개략적인 필요성을 인정하는 거고요. 본 타당성 조사를 들어가게 되면 5천분의 1 지도를 가지고 현지 조사와 지형지물 그리고 거기에 있는 모든 현장 조사를 하면서 기술적인 문제까지 분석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기술적, 환경적 그리고 여러 가지 민원까지 고려해서 하다 보면 조금씩 바뀌는 거는 대부분이고요. 근본적인 문제가 있으면 크게 바뀌는 거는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이건 결론은 이거죠. 예비 타당성 조사는 이 사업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를 결정하는 거고, 구체적인 노선은 결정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건 본 타당성 조사에서.
그다음 본 타당성 조사에서는 예비 타당성 조사 예타안을 비롯해서 어느 게 좀 더 최적안이냐를 여러 안 중에 다시 고르는 것, 다시 그 꾸려 나가는 걸로 이해하면 되는 겁니까?
예, 복수의 안을 가지고 타당성 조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예타안 대안이라고 했을 때 대안은 현재 우리가 이야기하는 대안은 결정된 안이 아니죠.
둘 다 결정된 안이 아닙니다.
그렇죠.
네.
그 결정된 안이 아닌 걸 가지고 자꾸 지금 특혜 시비다, 왜 바뀌었느냐, 어떤 외압이 있었는 것이 아니냐라고 지금 야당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정해진 게 없기 때문에 바뀔 게 없는 거고요. 복수의 안은 법에 의해서 복수를 검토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의무를 충실히 정상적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자, 의혹이 제기된 지 한 달이 다 돼감에도 불구하고 자꾸 무분별한 의혹만 재생산을 하지 그 의혹에 대해서 새로운 팩트가 하나라도 나온 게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장관님?
설명을 하면 들으려 하지 않고 설명 안 했다고 그러고요.
아마 이게 계속적으로
근거를 제시하면
하다 보면 꼭 인디안식 기우제처럼 새로운 팩트 하나 나올 때까지 계속 무분별한 어떤 의혹이 제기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아마 우리 장관님께서 7월 6일 백지화 선언을 한 게 아닌가라고 또 이해를 할 만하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이성과 상식으로 문답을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수준을 넘어섰고 여기에는 정치적인 목적, 왜냐하면 거짓 선동으로 그동안 여러 번 재미를 봤지 않습니까? 이번에도 이해찬, 이재명의 지시에 의해서 이게 작동되는구나. 그렇게 했기 때문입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 이야기, 제 질의사항인데요. 잠시만. 제 시간 빼주십시오.
자, 잠깐만요.
시간 빼주세요. 시간 빼주세요.
위원님들. 예.
그 과거에 우리 천성산 터널, 사패산 터널 얼마나 큰 손해를 봤습니까? 특히 사패산 터널 같은 경우는 이상한 어떤 선동에 의해서 22개월입니까? 5,400억의 어떤 손실을 봤습니다. 이것도 똑같은 상황이 될 수 있다. 오로지 국민들한테만 피해만 간다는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좋다. 예타안이든지 대안이든지 간에 어느 안을 가지고 가는 게 가장 바람직하냐. 이걸 선택하는 게 결국은 우리 국토부의 임무고 권한이고 의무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빤히 알면서 이 대안보다는 예타안이 훨씬 못하다는 걸 알면서 만약에 어떤 정치적인 압력이라든지 여러 가지 선동에 의해서 예타안으로 간다면 국토부는 배임이나 여러 가지 문제에 걸리겠죠.
대안 노선보다 예비 타당성 안에서 지정된 안이 한 가지라도 더 좋은 점을 제시한다면 제가 제 주장을 접겠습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타당성 조사할 때는 이제 주민의 수용성, 교통수요, 경제성, 환경성 뭐 여러 가지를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전 두 가지만 딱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주민의 수용성 부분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우리 양평 주민들께서 전부 다들 예탄을 가면 도저히 거기서 살 수가 없다라는 걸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게 지금 예탄 분기점이거든요. 그렇지 않아도 중부 내륙고속도로가 저렇게 가는데 다시 이 우리 양평 고속도로가 저렇게 들으면 빨간 점으로 찍힌 데가 저렇게 분기점이 만들어집니다. 완전히 지하에 지상에서 40m 위를 전부 마을 위를 이 고속도로가 다니게 됩니다. 과연 여기서 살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 다음. 이건 이제 그대로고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주민들은 예탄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다음. 제가 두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환경성 부분입니다. 환경성 부분. 이걸 한번 보십시오. 상수도 보호구역과 그 다음에 철새 도래지역, 그 다음에 생태 자연 1등급을 위에 까만 선이 예탄이고 밑에 빨간 선이 대안입니다. 과연 어느 게 최소한으로 환경을 훼손하는
바로 그 지적하신 문제들이 예비 타당성 안에서 문제점이 지적이 돼서 본 타당성 조사에서 최적의 대안을 찾아나가는 과정에 있는 겁니다. 저 문제들을 피하기 위해서.